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일 시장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부터 보도록 하죠. 저번 주 금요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렸던 부분이 미국 시장이 강하게 양봉을 띄웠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추세선 근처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변곡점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실질적으로 미국 시장은 지금 변곡을 조금 띄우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번 삼월 이십이일 날 FOMC 금리 인상이 일단 예정이 되어 있죠. 시장에서는 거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Fed Watch만 한번 우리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이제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은 얼마 전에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을 했던 가장 주된 이유들 중에 하나는 음, 시장 그 투자를 했던 부분이 굉장히 엄한 곳에 투자를 한 게 아니죠. 아시다시피 금리라든지 하는 부분들, 그 부분이 일단 좀 뭐 국채에 투자를 했, 미국 국채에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부정적인 그러한 얘기들이 좀, 음, 어, 은행이 파산을 했다라는 부분은 시사하는 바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시장 안에서는 이러한 금융 불안 자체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멈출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먼저 보도록 하죠. 금리 인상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 이번 삼월 이십이일 날 금리 인상이 현재 미국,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점 칠오다라는 점을 감안을 일단 해볼 때, 사 점 칠오다라는 점을 감안해 볼 때 사 점 칠오 정도가 일단은 뭐 될 거다라고 하는 부분의 퍼센티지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보면 한 사십육까지 일단은 퍼센티지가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들 눈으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죠, 그렇죠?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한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십오 비피 정도 인상할 거다라고 하는 부분은 오십삼 대 지금 사십육으로 거의 뭐 박빙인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하면 지금 미국이 이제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하면 이 년물 금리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이 년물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얘기 자체는 국채 금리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국채 가격 자체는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국채에 투자를 했는 <laughs> 은행들은 더욱더 또 손실이 또 커질 가능성이 일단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 심리에 대한 안정 자체를 취하게 만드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합니다. 어, 뭐 그런 얘기도 있죠. 우리나라의 은행들은 일단은 뭐 투자를 많이 해놓, 해놓, 해놓은 것보다는 대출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뭐 별로 관계없다 이런 얘기들도 합니다만은 이건 진짜 강아지 엄마 아빠 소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 이제 리스크가 터지게 된 게 어떻게 보면 실리콘밸리 은행이라고 하는 부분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뭐 그 지금 스타트업이라든지 그런 쪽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금을 찾게 되고, 예금을 찾게 되니까 그 돈을 주기 위해서 어 일단은 음 국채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손실 보고 일단은 돈을 찾아다 줬고, 그러다 보니까 유상증자 부분에 대한 얘기가 일단 나왔고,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불안해서 돈을 확 빼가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부도가 났다. 특히나 이제 요즘은 인터넷 뱅킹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원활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이 얘기는 우리가 우리나라 은행들도 대출을, 대출을 많이 해줬다. 자, 그런데 은행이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찾는다. 사실 이거 돈을 그런 식으로 찾아가면 버틸 수 있는 은행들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돈을 안 찾을 수 있게끔 투자 심리 자체를 안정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금리를 올리면은 어 그러면은 우리 은행 내가 지금 맡겨놓은 돈이 좀 더 불안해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리 인상을 안 할 가능성이 높다는 쪽으로 지금 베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십오 비피 정도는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지금 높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했을 경우에 일단은 시장의 타격 자체가 있는지 없는지가 일단은 굉장히 불확실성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다는 점을 감안을 일단 해보자면, 미국 시장이 지금 변곡점이 떴거든요. 금요일에 변곡이 떴습니다. 다시 말해서 변곡이 떴으면 기준점을 말씀을 해드려야 되겠죠. 만 천오백육십이 포인트가 일단 깨지는 모습이 보이면 시장이 아래쪽으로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라고 하는 쪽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오늘 한번 보게 되면 그런 의미 때문에 일단 외국인들은 우리 시장에서 좀 많이 팔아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고, 거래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시장, 거래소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코스피 시장은 오늘은 약세로 전환이 됩니다. 이전에도 말씀을 한번 해드린 것 같은데 어떤 외생 변수 부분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 항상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더욱더 조정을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시장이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시장이 뭐 들락날락 거리면서 굉장히 좀 지루한 모습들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안에서 수렴하고 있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시장이 반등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 안에 수렴 부분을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이 거래소를 일단 보니까 거래소 시장은 다시금 조금 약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일 부분에서 어, 오늘 저점 지금 형성되었던, 음, 지수권 이천삼백칠십팔 점 칠공 정도 되는데요. 요 지수권 일단은 아래쪽으로 방향 잡으면 이전 저점까지도 약간 흔들릴 수 있으니까 여전히 코스, 코스피 시장에서는 조금 어, 뭐라고 할까요? 시장의 지수하고 같이 움직이는 종목 외에 지수랑 만약에 단타를 해야 되겠다면 지수랑 같이 움직이지 않는 그러한 종목들에만 좀 관심을 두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두 번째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오늘 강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어, 시장이 오르고 있어요, 좋아요 까지만 하시, 하시면은 이거는 약간 어떻게 볼까요? 초급자용입니다. 오르면은 좋고 빠지면은 싫고, 이거는 사탕을 주면 좋고 사탕을 뺐으면 싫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린애들도 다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보셔야 되는 것은 오늘 시장이 올랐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럼 거래량은 어떻게 됐지까지 가셔야 돼요. 이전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린 드린 것 같은데요. 주가가 오를 때는 일반적으로 상승 추세라면은 거래가 이렇게 붙는 게 중요하고요. 주가가 하락 추세일 때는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가 차라리 감소하는 그러한 현상 자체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는데, 자, 추세를 한번 그어보도록 하죠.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세선이 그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요 오르는 부분에서 이렇게 오르고 난 다음 밀렸다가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깨지고 난 다음에 반등을 했는데 어디까지 왔나요? 이게 보통 되돌림이라고 얘기를 하죠. 되돌림까지 거의 다 왔는 상태에서 거래가 지금 줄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매수세 자체가 강하기보다는 매도세가 뒤로 물러서면서 오늘 양봉이 떴다, 이렇게도 생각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선 그어놨는 부분을 일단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저는 좀 좋을 것 같고요. 내일 일단은 저항이 부딪힐 가능성 일단 염두를 합니다. 다 완, 계속 오르고 있어서 이전 고점까지 볼 수 있다가 아니라 이제는 거의 저항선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올라도 내일부터는 단봉 보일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단봉을 보일, 보였을 때 거래가 많이 터지는 모습이 보이면 일단 변곡 가능성 일단 염두하시면서 시장의 대응을 여러분들 한번 봐, 봐주시면 나쁘지 않을 걸로 보이니까 참고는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이러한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종목을 강하게 공략을 하는 거는 그렇게 옳지는 않습니다. 옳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안에서 오늘 강세 보였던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시장 안에서는 주도주가 조금 바뀔 가능성 여전히 염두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무조건 이차전지만 간다라는 것에서 최근 들어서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군들도 조금 움직임을 주고 있고요. 전자, 전장 관련된 종목군들도 조금 움직임을 주고 있고, 마지막으로 헬스케어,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도 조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들 종목들 쪽으로 여러분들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시장 안에서 굉장히 좀 많이 팔아줬는데, 음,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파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시장에 대해서는 파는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 외국인이 매수를 해서 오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주가를 올리는 그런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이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면 오만 팔천육백, 오만 팔천팔백 원에서 어, 반등을 만약에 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는 한번 공략을 해봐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기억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인서키트 올라오고 있는데요. 화인서키트도 내일 오늘 고가 돌파하는 모습이 보이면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정도는 슈팅이 가능할 것 같아요. 만 한 오천 원까지는 가능해 보이니까 내일 만 삼천구백 원 일단 돌파하면은 관심 있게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아이씨디라는 종목도 오늘 좀 강세 움직임을 보였어요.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이죠. 개인적으로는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이 이제는 시동을 서서히 걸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부분으로 인해서 오엘이디, 오엘이디가 들어가는 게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니까 스마트폰 쪽의 매출 자체가 좋지가 않았겠죠. 당연히 오엘이디 매출도 좋지 않았을 거고, 관련된 기업들의 실적도 당연히 나빴을 겁니다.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의 스마트폰 수요 자체가 다시금 살아나려는 모습을 일단은 보여주고 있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엘이디 비중 자체를 늘리려고 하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통해서 뭐 늘리려는 모습 때문에 덕산 네오룩스가 조금 강세고 하는 모습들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모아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 일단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델 솔루션은 제가 이제 방송 통해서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이 종목도 일단은 관심을 가지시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티비, 한국경제티비에서 방송 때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은 요때로 기억이 나는데요. 어, 요때 이후로 일단 추세 전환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요 회사는 시제품 관련된 회사예요. 뭔가 이제 신제품을 내기 전에 시제품을 먼저 만들어 보잖아요. 그 시제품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회사인데, 뭐 그런 부분에서 최근 들어서 이제 엑스알 기기가 됐던 에이알 글래스가 되었던 아니면 스마트폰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죠. 뭐 그런 부분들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신상품들이 이제부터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감안을 해보자면 모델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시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그 정도 일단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두시면서 봐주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종목들이 오른다라고 하더라도 모든 종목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모든 오르, 모든 종목이 오르는 건 아닌 만큼 시장 안에서 종목들 선별 과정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두 번째로는 시장이 거래소는 약간 좀 하락으로 가려는 모습이, 하락을 지속하려는 모습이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고, 코스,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단기적으로 되돌림이 끝날 것인지 아닌지의 그 기로에 지금 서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어, 지금까지 매매 안 하셨던 분들이나 뭐 흐름 돌리, 시장의 흐름이 돌아서면 해야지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급하지 않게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종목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만약에 이번에 시장이 오르다가 조금 흐트러지는 모습이 보이면 현금화를 해야 되겠다라는 걸로 기억을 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영상은 일단 이전에 제가 금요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 금요일에 올려드린 영상이 하나가 있는데, 그 금요일 영상 일단 보시게 되면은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해드렸으니까, 지금 시장 반등을 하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일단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 부분 한번 다시 참고를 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종목에 대한 기법들은 여기 계속 올려놨습니다. 구독하셔가지고 구독하고 알람 누르시면, 자, 기법들 요거는 목요일날 올려드리는 부분인데요. 뭐 그런 부분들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지금 누르시고 이러한 부분, 어, 좋은 내용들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내용 체크하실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고 시장 저항 근처에 있다, 급하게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는 부분 한 번 더 말씀을 해드립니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모두 다 하시길, 어, 기원을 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준혁이었습니다.